또 우리 또 룸투어 한번 시작해볼까요?
빠질 수 없는 BGM. 시작해주세요. 딴따라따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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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대박이다. 여기 뭐, 와, 와, 되게 좋아.
아이고, 아이고, 쪼쪼쪼쪼.
귀여워, 귀여워. 아이, 귀여워.
근데 하나 어떻게 생긴지 한번 보고 싶어.
와,
우와, 왜 이렇게 최신식이야? 최신식이야.
죄송한데 문 좀 닫아주시겠어요?
쉬하는 것까지 보여줘야지 진정한 유튜버 아닙니까?
자, 야, 진짜.
쉬하는 거 보여주세요. 쉬하는 거 보여주세요.
Good morning. 저희는 오늘 블루시 트래블 이거 타고 어디로 가죠?
오늘 송쿨호수로 1박 2일 투어를 가요. 거기서 유르트에서 잘 거고 별도 보고 말 타기도 할 수도 있어.
이거 보고.
그리고 가는 중간중간에 스팟에 내려가지고 사진 찍고 이런 거 다 시켜준대요.
오. 오.
가격이 한화로 둘이 합쳐서 한 25만 원에서 30만 원 사이인데 그래도 밥도 주고 숙소도 주고 뭐 비싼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여기 날씨가 더워요. 이거 입어도 지금 하나도 안 추워요.
여기가 약간 산악지대라 가지고 일교차가 엄청 크거든요. 그래서 겉옷을 많이 준비해서 오셔야 돼요.
가봅시다. 고고.
7시 40분까지 오라고 했는데 8시가 넘었는데 아직 출발할 기미가 안 보인다.
마트에 왔습니다. 여기 마트 왔는데 엄청 커요. 무슨 이마트인데? 진짜 큰데?
가다가 여기 중간에 마트에 내려주거든요. 한 10분밖에 안 왔어 우리.
응.
그치? 여기가 우리가 마지막으로 식량을 살 수 있는 곳. 뭐 땡기는 거 있으면 사자.
화장실도 있.
화장실도 한번 갔다가 가자.
아, 좋아, 좋아.
응.
여기로 들어가시죠.
응.
아, 여러분 여기 필요한 게 다 있어요. 봐봐요. 샴푸, 린스 다 있고 알코올 있고 뭐 없는 게 없어.
알코올 있으면 다 된 거지 뭐.
<laughs> 아니 뭐 이렇게 다 있어.
아, 이거 여기 올 때 이것저것 준비 안 하고 이런 데서 그냥 쭉 사도 되겠다.
응.
마트가 되게 크네.
심지어 염색도 할 수 있다. 우와, 진짜 넓어요.
우와.
우와.
먹을 것들도 진짜 많고.
이거 뭔가 낙타.
아, 낙타 우유 그런 거 들어갔나 보다.
이거 되게 괜찮다.
응.
낙타 우유 커피 같아.
금액은 294솜, 한화로 하면 6,000원 좀 안 하겠다.
6,000원. 여기 되게 꿀 유명하다, 여러분. 꿀.
맞아, 맞아. 키르기스탄이 꿀 유명하대요. 이런 거. 오늘 조식에 꿀이 나왔었는데 그 꿀도 진짜 맛있더라고요.
시원한 워터?
이거 그냥 이마트다. 그냥 이마트.
그냥 이마트. 여기 아시아인이
8시 출발일까? 출발한 지 3시간 정도 지났는데 저희 지금 휴게소 왔어요. 점심 먹으려고.
뭘 팔려나?
몰라, 간단히 먹어야 될 것 같고.
좋아요.
식당 들어오니까 꽤나 괜찮아 보이는데요? 여기 약간 뷔페식인 것 같아. 아, 아니면 이거 그걸 수도 있겠다. 떠가면은 알아서 가격 계산해 주는 거. 그 말레이시아도 그렇더라고.
지금 사실 그렇게 배가 고프진 않는데 샐러드를 하나 먹어야죠.
샐러드 하나 먹자. 먹어보자.
계란 먹을래, 나.
응.
Can we have 3 eggs? 3 eggs. 2 chicken. 2 chicken. 이렇게 해서 450이고 10,000원 나왔어요. 10,000원. 이만큼에 10,000원이면 괜찮은 것 같아. 어디서 먹을까?
여기 중간?
아, 중간에서 먹자.
여기가 우리나라로 치면 고속도로 휴게소 같은 건가 봐.
아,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사람들이 다 이렇게 한참 달리다가 먹고.
왜냐면 화장실도 있고 뭐.
맞아. 음식점도 있고. 이게 이름이 뭔지 모르겠는데 한국 입맛이 딱 맞고 새콤한 묵사발 느낌이에요.
응.
근데 이 면이 또 되게 독특한 면인데 약간 빵 같다고 해야 되나 면이? 폭신폭신해. 맛있지? 뭐 빵 먹는 거 같지?
되게 특이하다. 응.
어. 뭘로 만든 건지 모르겠어 근데.
나 그냥 칼국수 같은 면인 줄 알았는데 전혀 달라.
그 밀가루 칼국수면이 아니야.
식감이 너무 다르다.
그냥 맛있게 먹고 가겠습니다. 이거 한번 그냥 치킨이겠지. 미친 거 아니야? 이거 현실 맞아?
비현실적이야.
우리나라 특징 알지? 멋있는 거 보면 그림 같다. <laughs> 그림 보면 진짜 사진 같다.
그림 같다.
그리고 CG 보면 진짜 같아. 풍경 보면 CG 같다. 우리나라 특. <laughs> 와, CG 같아.
대한민국
미친 거 아니냐고.
네. 여러분, 저 지금 CG 안에 들어왔어.
진짜 CG야, CG. 야!
대굴대굴대굴대굴.
<laughs> 10까지.
아, 근데 진짜
진짜 좀 주저앉아.
숨이 잘 또 안 쉬어진다. 약간 뭐랄까 속이 좀 미식거리고 울렁거리고.
응. 괜찮아?
여러분, 3000m에서 뛰어다니지 마세요. 나 또 고산병 왔어.
와. 와. 아, 드디어 도착했어요. 아침 8시에 출발해서 지금 몇 시간 달렸나? 한참 만에 도착했어요. 너무 예쁘다. 뭐야, 언니?
막걸리 주시는데?
막걸리? 우유 아니고?
좋아.
신 막걸리다. Sour 막걸리. Sour taste 막걸리.
야, 싸워지.
와.
와우.
근데 약간 훈제 냄새도 난다.
아니, 이거 근데 진짜 알코올인 것 같은데? 아니, 저거 막걸리 내가 아까 장난으로 저거 야 막걸리 한 잔 했거든요?
응.
진짜 막걸리 맛이 나네.
막걸리 맛도 나고 약간 smoky한 훈제 냄새, 훈제 연어 냄새도 살짝 나고. 여기 좀 귀여운 포인트가 주차장 표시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laughs> 이렇게 돌로 되어 있어요. 너무 귀엽죠?
그리고 이쪽에 가면 진짜 멋진 송쿨호수를 풍경으로 그네도 탈 수 있나 봐요.
이리 와.
가까워졌다가 멀어졌다가.
멀어져.
<laughs>
여러분, 나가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필수.
이게 너무 평화롭고 좋습니다. 이제 룸 투어를 가볼게요. <laughs>
여러분, 우리 방 럭키 비키 7. 이거 또 좋아졌어. 아, 11, 9.
아, 여기 써있다. 아, 너무 귀엽다. 이렇게 번호가 적혀있어요. 9, 7, 7 여기다 우리 집.
아,
7.
7. 여러분, 잠시만요.
따라다라따.
그럼 우리 또 룸투어 한번 시작해볼게요.
빠질 수 없는 BGM. 시작해주세요. 딴따라따라. 똑똑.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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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대박이다. 이게 뭐, 아, 아니네.
아, 묶어놓는 건가 봐. 텐트처럼.
와, 와, 되게 좋아. 여러분, 들어오세요.
근데 여기 불이 없어서 이걸 열어야지 안에가 보일 것 같아.
와. 잠시만요. 와. 아, 여러분, 잠시만요.
일단 이렇게 불 켜져?
빠바바밤.
와우!
야! 와, 룸이 너무 좋은걸?
방 진짜 좋은데? 왜 이렇게 깨끗해?
안녕하세요. 우리 집에 온걸 환영합니다.
와.
근데 죄송한데 설마 전기 들어오노?
어머. 헉! 전기 들어온다, 여기.
뭐야? 우리 전기.
걱정할 게 없었네, 전기도.
어머머머머. 아, 소주판을 편한 것 같아.
아, 이거 난로까지 해가지고 나중에 진짜 따뜻해지겠다. 대박이야, 화목난로.
아우, 난 좀 누워야겠다. 아우.
와.
아, 허리가 지금 부러질 것 같거든요. 사람들이 저한테 춥냐고 물어봤는데 놀랍게도 한 개도 안 추워.
갑시다. 아, 맞아. 여기가 온도가 막 10도 정도까지 내려가는 걸로 어제 돼 있어가지고 저희가 너무 겁먹고서 옷을 진짜 바리바리 싸왔거든요?
바리바리 양수 바리.
근데 지금 저녁 한 5시인데도 밖에서 이렇게 입고 있어도 안 추워요.
하나도 안 추워. 하나도 안 추워. 안 추워.
근데 밤 되면 추울 것 같은데 그건 이따 말해드릴게요.
응. 그건 이따 사정. 지금은 하나도 안 추워.
지금 진짜 안 춥다. 나가보자.
나 그래도 부상 추웠지.
아, dinner 7:30?
Yes.
오케이.
So can I buy the Wi-Fi?
Yes, you can buy. 언니는 디지털 디톡스를 못하고 디지털 보톡스를 하러 갑니다.
네. 보톡스. 저는 보톡스를 맞겠습니다. 디지털 보톡스. Hello. 여기 보면 이렇게 올라시. 아, 이제 속이 다 터지네.
여기 송쿨호수 놀러 오시는 분들이 궁금해하실까봐 저희가 화장실 위치 이런 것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여기가 와이파이가 생각보다 잘 터지고 500솜 500솜 내면은 쓸 수 있거든요.
와이파이 10,000원 주고 샀어요. 10,000원.
참고하시고요. 화장실, 이거 화장실인가 보다.
아하.
아니다, staff only네. 샤워실 같기도 하고.
Where's the toilet?
아, over there?
And shower? Shower.
아, 강아지!
귀여워. 아, 어머, 너무 애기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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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귀여워.
쪼쪼쪼쪼. 아이고, 아이고.
아이, 귀여워. 아, 진짜 귀여워.
아, 깨문다, 얘. 아, 따가. 아야야. 너 곰이야?
아, 너무 귀여워.
너 곰이야? 아야야. 터그놀이. 어, 왜 그래?
내가 보니까 얘 지금 이갈이 하나 봐.
아니, 유르트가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지? 지은 지 오래 안 됐나 봐.
진짜가.
근데 하나씩 어떻게 생긴지 한번 보고 싶어.
와!
우와, 왜 이렇게 최신식이야?
너무 최신식이다.
나 푸세식일 줄 알았는데 최신식이야.
최신식인데?
아니, 대박이다. 완전 최신식이야.
죄송한데 문 좀 닫아주시겠어요?
쉬하는 것까지 보여줘야지 진정한 유튜버 아닙니까?
야, 진짜.
<laughs> 쉬하는 거 보여주세요. 쉬하는 거 보여주세요.
조심히 올라가 언니. 너도 같이 올라가. 비와! 낭만 쩌는데?
어떻게 해야 돼?
저희 레스토랑.
<laughs> 응, 가보자. 가자. 어, 자리가 없네? 여기 보면은 이렇게 술도 있고.
나래야, 여기 와인도 있어. Beer? Beer?
짠.
They use, is it horse milk or?
와, 이거 진짜 맛있어.
Yeah, even has some fat in it and makes it.
완전 보리 맛이 나. 근데 다 한국말 하세요? 한국 와본 적 있어요?
아니, 아직이에요.
근데 한국말 이렇게 잘한다고? 진짜 신기하다. 서울 오면 연락해요. 오! 인스타그램? 인스타그램? Do you have Instagram? 아, 그래요? 우리 친구해야겠다.
어.
서울에. 네, 전 서울 살아요.
내가 재밌는 거 하나 알려줄게.
뭔데?
여러분도 알아두세요. 요거 지금 유르트 천장을 봐봐요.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나가서 국기를 한번 볼 거예요. 국기가 어떻게 생겼을지.
헐, 벌써 interesting.
그치? 근데 뭔지 알 것 같지?
Interesting.
마침.
마침 알 것 같아요.
나도 알 것 같아요.
Close!
크로스!
<laughs> Close!
하나, 둘, 셋! <laughs> 설명처럼 또다시 급하게 갑니다. 현장으로. 자, 아까 전에 제가 뭐라고 했죠? 유르트 천장 제대로 보라고 했죠, 선생님. 자, 이제 국기가 봅니다. 국기 보이시나요?
와, 진짜 그거다. 천장이야.
그치?
너 어떻게 알았어, 이걸?
공부했지. 여기 이게 얘네가 유목민족이잖아.
그러네.
그래서 전통 집 유르트를 이렇게 국기에 넣은 거야.
아. 아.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어.
뭐?
얘네가 민족이 처음에 40개의 민족으로 구성을 했대.
아, 그래서 저 뿔이 40개야?
그래서 저 뿔 있지, 뾰족뾰족한 게. 저게 총 40개야, 세보면.
와, 멋지다.
대박이지.
오, 어떻게 공부했어?
또로또또또 또로또또또.
근데 여기 고산이라 가지고 까보니까 너무 멀미나요. <laughs> 숨이 잘 안 쉬어져.
까불지 마.
오늘 송쿨호수에서 처음이자 마지막 노을을 보고 있습니다. 이게 눈으로는 진짜 예쁜데 사진이 안 담기거든요?
이게 진짜 너무 아쉬워요.
좀 아쉬워.
그리고 밤 되니까 저 아까 나시 입고 다녔던 애 맞죠?
맞아.
<laughs> 저 지금 추워서 경량 패딩 하나에 이거 거의 털이거든요? 이거 입었는데도 추워. 손이 너무 이건 일교차가 극과 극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완전 그냥 아예 겨울 패딩 입고 와도 추운 날씨인 것 같아요. 델타 T 20도 이상.
나시.
추워 추워.
와, 이거 진짜 예쁜데 이거는 저희가 이거는 핸드폰 카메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핸드폰 카메라도 잘 안 돼.
잘 안 돼. 지금은 캠프파이어를 하러 왔습니다.
캠프파이어 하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할 거예요.
노래도 틀어준다.
진짜 좋다.
밤 되세요.
안녕.
지금 진짜 대참사 났어. 저희 지금 이제 떠나야 되거든요. 핸드폰이 없어졌어. Just 5 minutes ago. 아, 오케이.